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의 모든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따독따독은 여러분들의 매일 1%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어찌 보면 삶 자체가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입니다. 그만큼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건강하고 행복할 수가 있어요. 사람을 잘 사귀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일수록 위기에 강합니다. 즉 회복 탄력성이 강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상처받았을 때, 고민이 있을 때 누군가를 찾아가신 적이 있을 겁니다. 위로를 받고 싶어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인생의 허들을 가뿐히 뛰어넘는 내면의 힘을 얘기한 김주환 저자의 회복 탄력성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가장 키워야 할 부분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통, 두 번째는 공감, 세 번째는 자아 확장입니다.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대체로 뛰어난 사회성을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즉 뭐냐? 나에게 중요하지 않은 이야기를 그냥 흘려버리는 능력도 있지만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줄 사람을 찾는 능력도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바로 대인지능, 사교적 지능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 감정 상태를 재빨리 파악하는 것, 공감하는 것. 친구가 많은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요. 병원에 덜 가고 심장병에 걸릴 확률도 적고 면역체계도 튼튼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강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외로운 사람은 쉽게 나약해집니다. 주변에 따뜻한 정을 나누고 훈훈한 정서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세팅된 사람이 내면도 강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꼭 이렇게 물리적으로 친구가 있어야만 한다라기보다도 친구가 없더라도 나와 친한 사람, 스스로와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는 사람, 자발적인 고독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 저는 건강하다라는 생각도 문득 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대의 호감을 끌어낼 수도 있고 지지를 얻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소통 능력입니다. 이거는 배우는 거예요. 기술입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정치를 하는 사람이든 소통 능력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 원하는 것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성공을 거둔 사람을 보세요. 명예와 권력을 얻은 사람들을 보세요. 모두 타인을 설득하는데 뛰어난 능력을 지닌 사람입니다. 조금만 체계적으로 훈련하고 연습하면 효과를 실감할 수 있어요. 어떠한 경험을 함께 한다는 뜻이에요. 이건 공감의 원천입니다. 공유된 경험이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대화를 건넬 때, 소통을 할 때는 지금 함께 경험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말을 건네야 됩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대화 방식이에요. 저와 괜찮으시면 술 한잔 하실래요? 차 한잔 하실래요? 이거는 함께 경험한 공유, 공감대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의 반응도 뜨뜻미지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나아요. 만약에 지하철을 가고 있다라고 하면 창가를 보고 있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한강을 보니까 서울도 참 아름다운 도시네요 라고 대화를 꺼내는 게 오히려 낫다. 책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소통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건요, 자기 제시를 한다는 겁니다.
자기가 원하는 인상을 타인에게 심어줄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소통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두 가지 원인은 수백 편의 연구 논문의 결과에 따르면 첫 번째는 과다한 자기 제시의 동기 때문입니다. 즉 상대방에게 잘 보이려는 욕심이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자기 제시의 기대감 때문입니다. 내가 상대방한테 잘 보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적기 때문입니다. 과장해서 더 잘 보이려는 욕심이 커지는 순간에 불안은 가중됩니다. 오히려 실제 모습보다 훨씬 더 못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타인의 시선에 지나치게 민감한 거, 이것도 따지고 보면 타인이 바라보는 그 시선 자체 문제가 아니고요. 내 머릿속에서 만들어진 것의 문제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가 이 세상의 중심인 줄 알아요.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자신을 향해 비춘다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수백 배, 수천 배 더 과장해서 느끼기도 해요. 식은땀이 나죠. 혹시 저 사람이 나를 속으로 흉보지 않을까? 비웃지 않을까? 손가락질하지 않을까? 근데 이런 염려는 접어두어도 좋다라고 책에서는 얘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인생을 사느라 바쁩니다. 여러분들을 흉볼 마음의 여유조차 갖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과민하게 반응하는 거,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공감 능력입니다. 책에서는 경청의 측면도 함께 얘기를 합니다. 공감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타인의 심리나 감정을 잘 읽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능력은 타인을 설득하기 위한 기본적 자질이기도 해요. 뇌과학자들은 공감 능력의 핵심은 뇌의 거울신경, 거울 뉴런에 있다라고 봅니다. 나의 경험, 그리고 다른 사람의 경험을 인간의 뇌는 상당히 비슷하게 받아들여요. 이러한 사회적 뇌가 공감의 근원입니다. 우리가 소통하는 기반이 됩니다. 타인이 고통을 느낄 것 같으면 나도 모르게 그 고통이 느껴져요. 내가 직접 경험한 게 아닌데 그 감정을 공감합니다. 이게 곧 역지사지의 능력이지 않을까요? 공감 능력은 남녀 간의 차이를 보입니다. 남자는 기본적으로 대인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출생할 때부터 여자에 비해서 상당히 떨어집니다. 상대방의 표정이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이 낮다라는 거예요. 그 대신 공격 성향이 훨씬 높은 상태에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남녀 간의 갈등, 소통이 안 되는 근본 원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갈등을 예방하려면 여자 측면에서는 불만이나 감정 변화에 대해서 구체적 언어의 메시지로 전달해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남자는요, 상대방 표정 읽기에 있어서 여자보다 훨씬 내가 둔감하다라는 걸 스스로 깨닫고 있어야 돼요. 이러한 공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긍정적 정서도 중요해지는 겁니다. 타인의 감정 상태 역시 긍정적일 것으로 예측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결과는 뭐냐면 스스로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 표정에서도 더 많은 행복을 느낍니다. 더 많은 풍요를 느낍니다. 도파민을 분비하게 돼요. 더 즐겁고 기분이 좋다고 느낍니다. 이게 바로 긍정적 감정이 원만한 대인관계를 가져오는 이유입니다. 먼저 대인관계의 성공적 유지를 위해서는 긍정적 정서를 길러야 하는 이유입니다. 만약에 따라하기가 어렵다면 억지로라도 웃어라 라고 책에서는 표현하고 있고요. 말을 잘하는 것보다는 공감적인 경청을 해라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다. 세 번째는 자아 확장력입니다. 이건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과 연결돼 있다고 느끼는 정도입니다. 이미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심리학자 바바라 프레드릭슨에 따르면 긍정적 정서는 타인과 내가 하나 되는 느낌을 강하게 해주는 원동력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사람일수록 사교적 활동이 활발합니다. 보다 의미 있고 성공적 인간관계를 발전시켜 나갑니다. 인도의 인사말 중에 나마스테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에 당신을 존중하고 사랑한다라는 인도 고대어 산스크리트어에서 기원합니다. 자아 확장력이 뛰어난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나마스테를 실천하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맺고 있는 인간관계 하나하나가 성공적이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내 삶 자체가 성공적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높아진 대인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좋은 주변인들을 얻게 될 겁니다. 이러한 선순환은 여러분들의 회복 탄력성, 더 나아가 성공의 확률을 5배, 10배 더 높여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올랐던 생각과 의견, 그리고 경험들을 자유롭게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따뜻한 성장을 꿈꾸는 따독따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